경기도 광명시 들어보신 적 없으시죠?
왜 안 들어봐? 들어보죠.
들어보셨어요?
네, 광명시에서 우리 딸 살다가 이사가고 그랬는데.
아, 아 정말요?
아,
아. 신안, 전라남도 남서부에 위치한 서해안상 다도해로 이루어진 군 같은 거는 여러분들 다 안 궁금하시죠? 게다가 지금 여기 광명시 유튜브 채널 아닌가요? 맞습니다. 신안을 소개하는 곳이라 신안 채널인가 싶으셨겠지만 광명동굴, 대형 쇼핑몰, 전통시장, 시를 끼고 흐르는 하천에 다양한 교통편, 그리고 부동산, 암튼 이곳은 수도권 남서부에 위치한 살기 좋은 도시 광명시 채널입니다. 그런데 왜 전라남도 신안 얘기를 하고 있냐고요? 아니, 광명시 채널이니까 광명 관련된 이야기는 차고 넘칠 테고 사람이 어떻게 집밥만 먹고 삽니까? 가끔 외식도 해야지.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광명시의 자매결연 도시 시리즈 그 일 탄, 천일염과 염전, 소금, 솔트. 아니, 난 신안하면 소금밖에 안 떠오르는데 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 광명시에서 차 안 막힐 때 쉬지 않고 달려도 무려 네 시간 반이 걸리는 동네, 제가 대신 다녀왔습니다. 천사의 섬이라 불리는 신안, 실제로는 천이십오 개 정도가 있다고 하죠. 임자도, 만재도, 비금도, 흑산도, 홍도 등 유명한 섬도 많아 당일치기 여행으로는 맛보기 힘든 게 사실이고요. 워낙 멀기도 한데 교통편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자차로 이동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또 우리가 시간이 많으면 좋은데 대부분 그렇게 여유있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육지와 가깝지만 제법 유명한 관광지 위주로 돌아봅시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자, 첫 번째 여행지 증도로 가봅시다. 국내 최대의 천일염전, 태평염전이 있는 아시아 최초의 슬로우시티. 염전 체험부터 소금동굴, 소금박물관, 소금 아이스크림, 낙조전망대, 우전해수욕장, 짱뚱어다리 등 조용한 관광지도 많고 섬 전체가 금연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어 힐링하기 딱 좋은 섬인데 개인적으로는 염생식물원이 가장 좋았습니다. 초록과 분홍의 조화가 갯벌 위에 펼쳐진 아름다운 생태 환경에서 짱뚱어와 게 등 다양한 해상생물들을 아이와 함께 체험하니 머리 위로 쏟아지는 강렬한 태양을 쉽게 잊을 수 있었습니다만, 소금박물관, 동굴 등은 민간에서 운영하는 시설이라 딱히 결연도시로서 가져갈 만한 이점은 없는 것 같았고요. 그래도 소금동굴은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가까운 섬인 지도에 삼 일, 오 일 단위로 열리는 오일장도 있고 수산물 유통시장 등이 있으니 함께 구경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지도에서 조금 서쪽으로 가면 임자도도 좋다고 하는데 시간 관계상 튤립공원 하나 방문해봤습니다만 현재는 공사 중이었고요. 매표소에 써있는 가격표를 보자 하니 결연도시 시민들은 할인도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남쪽으로 좀 내려가 봅시다. 여기서 잠깐, 신안군청이 있는 압해도 쪽으로 내려가려면 지도상으로는 다시 반도로 들어가서 길게 돌아야 하는 엄청난 압박감이 있는데요. 기상만 나쁘지 않다면 낮 시간에는 증도에서 자은도를 잇는 여객선 터미널이 있으니 반드시 알아보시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길바닥에서 시간 엄청 허비했습니다. 암튼 자은도로 바로 넘어오면 멀지 않은 곳에 무한의 다리가 있는데 섬과 섬을 이어주는 길다란 보행용 다리가 무척이나 아름다웠고요. 중간중간 가보고 싶은 곳이 매우 많았고 이박 삼일의 짧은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소개할 곳도 많았지만 저희는 또 시간이 없으니 메인 목적지인 퍼플섬으로 바로 향해보겠습니다. 신안에서도 남쪽에 위치한 안좌도와 붙어있는 박지도, 반월도를 일컬어 퍼플섬이라 부르는데 아, 여기 정말 좋습니다. 일단 가는 길 자체도 섬의 섬을 지나서 이국적인 분위기인데 반월도, 박지도를 건너가는 다리부터 풍경 자체를 온통 보라색으로 꾸며놓으니 여긴 비티에스의 섬인가? 싶기도 했고 가는 곳마다 사진을 찍고 싶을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이 퍼플섬의 인기 덕분인지 신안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면 보라색으로 꾸며놓은 공간들이 많으니 여행 중에 그것들을 찾아보는 것도 쏠쏠한 재미가 될 것 같네요. 반월도에서는 육 인용 단체 카트를, 박지도에서는 직접 운전 가능한 사 인용 카트가 있으니 둘 중에 하나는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섬들 입장료가 있습니다. 다만 내 착장 중에 보라색이 있다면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찾았습니다. 매표소에 붙어있는 할인문구, 결연도시는 무료 입장. 거기에는 당연히 광명시도 포함되어 있고요. 광명시민들은 보라색 안 입고 가셔도 무료입니다. 아, 드디어 여기까지 온 보람을 하나 찾았네요. 얼마 소개한 것들도 없지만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 빠르게 먹을 것으로 넘어가 봅시다. 남도의 바닷가. 아, 이 조합 듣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죠? 새꼬시의 거부감만 없다면 고소하이 소주를 절로 부르는 병어회도 맛있었고요. 조그만 게 어디 먹을 게 있다고 그걸 먹나 싶었지만 추어탕 마냥 맛있게 먹은 짱뚱어탕도 좋았습니다. 낙지도 좋다 해서 갈낙탕과 뻘낙지도 먹어봤는데 갈낙탕은 뭐 그냥 갈비 낙지탕이고 뻘낙지는 처음 받았을 때는 이게 이 가격이 맞아? 싶었지만 도심에서 먹던 그것과는 달리 꽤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아, 날씨가 좋지 않아 오래 머물지는 못했지만 오일장에서 먹었던 팥칼국수도 꽤 맛있었는데 이것도 이 지방 특색 음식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뭐가 가장 맛있었냐고요? 상호와 이름은 말할 수 없지만 신안의 문어짬뽕으로 꽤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여기 문어짬뽕 먹어봤는데 간짜장이 감동적이었습니다. 여기 간짜장 진짜 맛집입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저 중국집 영상만 삼백 개 넘게 찍은 유튜브. 자, 이쯤에서 솔직히 말해봅시다. 여러분 신안하면 뭐 생각나세요? 네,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외부에 알려진 사건만으로 그 도시 전체를 폄하하는 건 안 좋은 관점입니다. 이박 삼일의 일정이었지만 육박 칠일이었어도 부족했을 것 같은 평화롭고 친절했던 아름다운 섬의 도시 신안, 또 가고 싶냐고요? 네! 저는 다섯 시간 넘게 걸려서 간 고생 따위는 말끔히 잊어버릴 정도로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갑작스럽게 궁금해서 찾아갔던 지역 축제만 제외하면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통편도 좋지 않고 접근성이 좋지 않아 무조건 추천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만 시간 되신 분들 꼭 한번 가보세요. 자, 그럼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음 결연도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